안녕하세요. 네, 오늘 엠씨를 맡게 된 야정윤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나누기 음감 팟캐스트인데요. 저희 나누기 음악에는 특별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한다는 점인데요. 저희는 부산의 청년 예술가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그럼 오늘의 나누기 음감 게스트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나누기월드 대표 나해리입니다. 저희 나누기월드는 현재 장애인 아티스트와 비장애인 아티스트가 함께 연주 활동을 하고 교육 활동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제일 처음부터 나누기월드를 설립할 때부터 저는 제가 바이올린 전공했기 때문에 장애인 아티스트와 함께 협업을 통해서 연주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아티스트들이 굉장히 실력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 현장에 나와서 연주 활동을 못하고 그런 기회가 좀 부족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다가 제가 나누기월드를 창립을 하고 어, 지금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애인 아티스트의 활동에 대해서 굉장히 응원을 하고 있고, 장애인 아티스트들이 앞으로 더 세상에 나와서 저희와 함께 발 맞춰서 연주 활동을 하고 어, 문화 활동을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더욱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피아노를 전공하셔가지고 제가 네 살 때부터 이제 피아노를 이제 학원을 열심히 다녔거든요. 다녔는데 피아노 너무 치기 싫은 거예요. 이게 계속 이제 방 안에서 연습실에서 이제 갇혀진 공간에서 갇혀진 피아노 안에서 이제 연습하는 게 되게 싫어서 피아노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바이올린 학원을 보내주셨는데, 바이올린 학원을 여섯 살 때 처음에 갔었는데 이제 바이올린 케이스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 들고 다니는 맛에 <laughs> 이제 바이올린을 시작했는데, 그러다가 저는 너무 자연스럽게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전공을 시작하게 되었고, 어, 중학교도 예술중학교에 진학하고 예술고등학교 진학하여서 이때까지 바이올린을 계속 하고 있네요. <laughs> 네, 저는 베토벤 음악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처음에는 베토벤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사납고 막 이렇게 화려하고 화려하지 않고 굉장히 깐깐스럽고 막 이렇게 되게 초상화는 그렇게 생겼어요. 근데 그 사람의 음악을 들어보면 참 따뜻함이 많이 묻어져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실제로 베토벤이 살아왔던 시대적으로 흐름을 보면 베토벤이 굉장히 정이 많고 생각보다 따뜻한 사람이었다는 게 어, 이렇게 일대기를 읽어보면 이제 그런 일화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나누기월드도 밖에서 보기에는 조금 이렇게 따뜻함이 느껴지는 그런 회사다 보니까 저는 베토벤 음악을 제일 좋아하고, 베토벤 특히 구 번의 합창 교향곡을 들어보면 굉장히 베토벤의 위대함을 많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베토벤을 제일, 저희의 제일 좋아하는 작곡가로 뽑고 있습니다.
아, 제가 지금은 이제 너무 이제 바이올린 안 한 지 <laughs> 오래돼가지고 제가 그 무대 떨림에 대해서 느껴본 지가 너무 오래된 것 같네요. <laughs> 그렇지만 이제 무대나 제가 이렇게 나누기월드를 하면서 사람들 앞에 서서 이제 사업 설명을 할 때도 똑같은 떨림이 있는데 뭐 그 떨림은 어떻게 보면 즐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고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바이올린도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연습 많이 했지만 지금도 제가 사업 발표하러 갈 때 전날에 제가 한 백 번의 이제 원고를 읽고 백 번 정도 저는 외워서 가는데 그 정도의 연습을 하고 가도 사실 무대에 올라가거나 사람들 앞에 서면 굉장히 떨리거든요. 그렇지만 그냥 떨리는 와중에 제가 연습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그게 무의식 중에 이렇게 쭉 지나가는 게 대부분인 것 같지만 결국에는 무대에서 그 떨림을 극복하려면 이제 담대함도 있어야 되지만 연습이 뒷받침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앞으로도 장애인 아티스트들이 뭐 음악, 저희는 음악에 약간 국한되어 있지만 음악뿐만 아니라 미술, 뭐 건축이나 작가 뭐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문화 예술 분야가 있는데 그 분야의 장애인 아티스트들이 조금 더 부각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아티스트라고 해서 그 사람들의 실력이 부족하거나 뭔가 부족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자기의 예술성으로 자기의 자아를 드러낼 수 있는 부분이 유일하게 문화예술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문화예술은 사실 정답이 없고 어, 길이 자기가 가기 나름이기 때문에 장애인 아티스트들의 활동들이 조금 더 도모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저희 나누기월드는 이제 이름처럼 자기의 재능을, 각자의 재능을 세상에 나누고자 저희는 설립을 하여서 앞으로도 계속 이제 모든 사람이 저희 나누기월드 일원들이 각자의 재능을 세상에 나누지 않을까 싶습니다. 장애인 아티스트는 장애인 아티스트가 가진 그런 재능을 세상에 나눌 것이고 또 비장애인 아티스트들은 같이 하면서 그 재능을 세상에 나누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희 나누기월드는 현재 굉장히 장애인 문화 활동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교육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살아가는 시대에는 아마 장애인이 더욱더 많아질 것이고 지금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를 하고 있다 합니다. 그래서 이 장애인들과 함께 저희가 편견 없는 세상을 살고 똑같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곳이 저희 유일하게 나누기월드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선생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눌 수 있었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나누기 음감에서는 부산 지역 청년 예술인들을 모시고 많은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나누기 음감 팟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